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블레이드앤소울레볼루션. 제가 얼마 전에 럭키박스로 얻은 빛나는 오색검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도안으로 얻었는데 만들고 지금 확인하니까 거래도 가능하네요. 빛나는 오색검이 옛날에는 뭐 오피 무기였다고는 했는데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지만 강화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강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강화를 진행하면 팔 강 이상, 팔 강 이상, 제 목표는 십 강이기 때문에 지르고 이제부터 빛나는 무기 강화석을 사용해서 간다. 첫 번째. 어! 바로 갑니다. 두 번째. 부터 세 번째. 제발 십 강만. 실패. 한 번만. 으아! 우와! 오! 오! 마지막 십이 제발. 아. 이렇게 해서 빛나는 오색검은 십 강에서 마무리 했습니다. 야우. 이제 은은하게 빛이 나네요. 아, 제가 이제 무기 중에 극마검이 있는데 빛나는 무기는 빛나는으로 손상 복구가 되나봐요. 그래도 일단 십 강. 와, 다행이다. 일단은 무기는 만족했고요. 바로 수호령 합성 갑니다.
순서대로 등록하고 세 마리부터는 바로 되거든요. 갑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두 번째 도전인데 고! 오색검 강화 기념으로 주간 던전 한번 돌아볼게요. 원래 지금 하고 있는 던전이 하루마다 매번 했어야 되는데 그냥 보상을 열 배인가 일곱 배를 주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돌면 끝나는 걸로 바꿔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일, 출석은 매일 하는데 출석만 하고 일주일마다 지금 주간 던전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이런 모바일, 모바일이라 보기보다는 스펙업 하는 게임? 이런 게임은 무기나 뭐 방어구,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비 아이템을 이제 강화하고 나면 좀 재미가 생기는 것 같아요. 흥미가 이제 생겨서 조금 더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런 종류? 그래서 저도 원래는 별로 이제 매번 이제 숙제처럼 느껴졌는데 무기가 하나 바뀌니까 조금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 이제 확실히 칼이 크네요. 간지가 나요. 제가 기존에 쓰던 칼은 이제 극마검인데 그건 너무 얇아가지고 별로였거든요. 자, 이렇게 완료하시면 열, 은하박스 열네 개 주고요. 오만 원짜리. 그리고 청동상자 스물여덟 개 주네요. 그리고 돈 경험치. 지금 하는 던전은 무기 방어구 강화석을 주는 던전이에요. 이제 보시게 되면은 원래는 밑에 방금 제가 했던 건 돈주머니를 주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강화석을 이렇게 주는 꾸러미를 스물한 개를 줍니다.
그래서 주간 던전도 어차피 두 개밖에 없고 클리어 시간도 합해서 오 분 정도 걸리니까 주간은 꾸준히 하는, 주간 던전은 꾸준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일 년이 되었고 블소가 나온지, 그리고 아직까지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어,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저도. 그리고 운영이나 뭐 출석만 해도 꾸준히 해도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번에 제가 루돌프 받은 것처럼 영웅 수호령도 일주일 접속하면은 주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그냥 하실 생각이 있다면 접속만 계속 하셔서 아이템을 받으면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번에 또 영웅 팔 강짜리 아이템을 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뭐 다시 접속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자, 이렇게 무기 강화했고요. 그 다음에 전설 도전 한 번 더 했고, 마지막으로 주간 던전 두 개까지 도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다들 바이. 바이.